네, 안녕하십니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보조 지표를 말하다 살펴볼 이제 보조 지표는 MACD-W4라는 이제 보조 지표가 있습니다. MACD-W4 보조 지표는 MACD와 parabolic SAR가 결합한 일종의 binary wave 지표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MACD와 MACD 시그널과의 관계와 parabolic과 종가와의 관계를 통해서 매수와 매도 신호를 각각 플러스 1, 마이너스 1로 나타내주는 지표고요. 두 지표 중 하나만 매수 신호를 나타낼 때는 1 또는 마이너스 1, 모두 매도 신호일 때는 마이너스 2 표시, 모두 매수 신호일 때는 플러스 2로 표시한다. 자, 이렇게 이제 보조지표 설명이 나왔는데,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면 MACD의 보조지표와 parabolic 보조지표를 결합한 보조지표가 바로 MACD W4라는 보조지표입니다. 자, 그러면 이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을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MACD와 이제 parabolic 보조지표가 결합했다고 했으니까 parabolic 보조지표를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parabolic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parabolic 지표는 기존 추세가 끝나고 새로운 추세가 시작되었다라는 추세 전환의 신호를 포물선 형태로 나타내는 지표가 바로 parabolic 지표입니다. 그래서 추세 지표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가가 4 아래로 가격이 떨어지면 매도. 자, 4 아래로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자, 포물선 형태로 나타난 이제 지표가 바로 parabolic 보조 지표라고 했죠. 그러면은 이 점선으로 해서 4 아래로, 그러니까 이 parabolic 이 4라는 아래로 이렇게 추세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가 위에서 이게 떨어지는 추세에 이런 포물선이 나오면 매도로 본다는 얘기죠. 그리고 포물선이 4 위로, 이 parabolic 점선이죠. 이 점선의 포물선이 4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다. 그러면 상승 추세로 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뭐란다? 매수의 신호로 본다 라고 이제 설명이 나온 겁니다. 주가가 4 위로 가격이 올라갈 때는 매수다 라고 나타내주는 지표가 바로 parabolic이죠. 그래서 상승 강도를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상승 강도가 위로 향하면, 좀 위로 향하면 매수, 아래로 향하면 매도 이렇게 보는데, 추세 시장에서는 효과적인 지표이나 비추세적 시장에서는 힙소가 많이 발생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있는데요. 힙소라는 게 아니라 하나의 속임수라는 얘기죠. 그러면 추세 시장, 자, 상승장인지 하락장일 때는 확실하게 이 지표가 효과적일 수 있다. 하지만 횡보장이나 약세장일 때 같은 경우는 이 지표가 약간의 속임수를 갖고 있다라고 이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parabolic 보조 지표에 대한 설명이죠. 자, 그러면 이 가격 차트에 올라와 있는 이 parabolic 지표를 이제 살펴보면 바로 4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포물선이 나타나는 이 시기대가 바로 매수의 시그널로 봐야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4 아래로 이렇게 포물선이 나오면, 이런 점선이 나타나게 되면 매도의 시그널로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시그널을 보는데 힙소를 좀 보완하는 게 바로 이동평균선의 60일선 정배열을 봐야 됩니다. MACD라는 게 보면 MACD는 12, 26, 9를 합산한 수치 52, 52라는 거는 바로 지수 이동평균선의 52를 의미하는데, 바로 주가가 52일선 위로 올라갔다는 거는 MACD의 영선 돌파라는 얘기죠. 영선 돌파가 뭐다? 바로 정배열 전환인데, 이 정배열 전환에서 그러면 이동평균선의 60일선 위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이제 정배열의 전환이죠. 정배열의 전환이고, parabolic이 이런 상승 트렌드, 상승 추세로 가는 포물선이 나타났을 때 매수의 신호를 보는데, 이 매수의 신호가 과연 속임수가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를 보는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다? 이동평균선의 60일선의 상승 추세냐 하락 추세냐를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 60일선의 상승 추세를 봐야 돼요. 자, 보시면 parabolic이 포물선을 상승 포물선으로 이런 여기서 이제 여기 매수의 시그널로 봐야 되는데, 이 판단에서 매수의 시그널이라는 걸 판단을 하는 거는 바로 60일선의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를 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에서 가장 60일선의 이제 저점이죠. 그 다음에 현재의 60일선의 위치면 누가 보더라도 60일선의 상승 추세가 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부분과 자, 기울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기울기가 누가 봐도 상승 추세의 이제 기울기를 갖고 있죠. 자, 이런 모습에서 바로 parabolic의 이런 패턴이 나온다. parabolic의 패턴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가 매수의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parabolic을 활용해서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게 바로 이제 이렇게 parabolic 설명이었고요. 자, 그러면 MACD와 parabolic을 결합한 이 보조지표 MACD W4라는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굉장히 단순한 패턴으로 지금 이어져 있고, 바로 이제 영선의 기준선이 있습니다. 영선의 기준선이 있고요. 영선의 기준선을 돌파 시, 이게 바로 뭐냐면 MACD 영선 돌파를 의미합니다. 영선을 돌파하는데 상승 트렌드, 상승 추세로 간다. parabolic에 대한 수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래서 매수의 시그널로 보는 건 이제 설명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자, 이 보조지표에서 설명을 다시 보면, 자, 모두 매도 신호일 때는 마이너스 2 표시, 모두 매수 신호일 때는 플러스 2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자, 보시면 parabolic의 이 상승 트렌드, 상승 추세에 갔을 때 같은 경우가 주가가 상승하는데 바로 영선 돌파가 이제 정배열 전환이고요. 자, 정배열 전환이고, 이 보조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영선 돌파했죠. 여기가 정배열 전환이고, 자, 상승 트렌드, 상승 추세로 가는 여기서 이 지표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바로 지표가 상승으로 가는데 바로 어떻습니까? 플러스 2로 갔다는 얘기죠. 자, 플러스 2로 갔죠. 그쵸? 그러면 이게 강한 상승 추세로 가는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매수의 타이밍이라는 거죠. 매수의 타이밍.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지표를 살펴보면, 자, 이 부분입니다. 영선을 돌파했죠. 영선을 돌파했는데, 자, 이동평균선에 정배열은 아니죠. 주가가 60일선에 위에 올라왔을 때 정배열고, 아직까지는 이 부분을 체크를 하면 이동평균선은 하락으로 가고 있는 상태고요. 주가가 60일선에 올라타고 강한 급등이 나왔지만, 상한가는 급등이 나왔지만, 자, 이 부분에서 보면 하락이 멈춘 다음에 60일선이 돌아오는 시기가 이 시기고, 자, 여기 보시면 보조지표에서 0선을 돌파했던 부분은 이 시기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시기보다 확실하게 보는 시점이 어딥니까? 바로 이렇게 해서 영선 위에서 추가적인 요 상승이 나올 때, 그쵸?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바로 이 부분에서 매매 타이밍을 잡는 거죠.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런 거고, 자, 기준선 0선을 하방 이탈했죠. 자, 이거는 이제 매도의 시기로 봐야 됩니다. 매도의 시기로 봐야 돼요. 0선을 하방 이탈할 때, 그러면 파라볼릭도 포물선이 하방으로 이렇게 가는 걸 보시죠. 자, 상승 트렌드로 갔다가 하락 트렌드로 가는 요런 이 점선이 나타날 때 바로 어떻다? 고점 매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굉장히 MACD W4라는 보조지표는 굉장히 단순성을 갖고 있으면서 우리가 추세를 읽는데 아주 간단하게 추세를 읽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영선 기준선에서 영선을 돌파할 때, 그쵸? 그 다음에 플러스 2에 도달을 했죠. 플러스 2에 도달했을 때 여기를 가장 고점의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고점의 매도. 자, 영선을 돌파하고 플러스 2에 도달했을 때, 그쵸? 플러스 2에 도달했을 때가 돌파할 때 매수, 자, 플러스 2에 도달했을 때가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영선을 깨고 하방 이탈할 때는 반드시 잘라내야 되는 거죠. 이 추세로 갔을 때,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확실한 추세 상승장일 때, 확실한 추세 상승일 때 60일선에 상승 여부를 보고, 자, 60일선에 상승 여부를 보는 거죠. 자, 이 부분에서 체크할 게 뭐냐면 정배열을 깨지 않고, 자, 눌림일 때 이 보조지표를 참고를 하면 된다는 얘기죠. 눌림일 때 참고하는데 바로 여기서 매수의 시기를 잡으면, 바로 이 시기에서 매수의 시기를 잡으면 되는 거죠.
다른 종목을 봐도 이제 보시면, 자, 61선이 횡보 추세죠. 횡보 추세고 이번에 한번 61선이 상승하는 이제 추세로 누가 봐더라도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면 61선이 가장 하단 부분을 체크하고 현재 위치를 체크하면 61선이 상승한 건 분명한 사실이죠. 그쵸? 61선이 상승한 건 분명한 사실이고, 자, 여기 영선 돌파 시기. 근데 여기 이 부분에서는 영선 하방 이렇게 났죠. 다시 한번 바로 영선을 돌파하는 요 시기, 또한 이 시기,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체크되죠. 이게 가장 여기서 매수하고 플러스 2에 도달했을 때 고점 매도. 물론 이제 추가적인 계속해서 이 현상이 나오긴 했지만, 우리가 단기 트레이딩에서 매매 이제 시그널로 받아들이는 부분, 자, 이런 부분 확실하게, 자, 이런 부분은 영선을 돌파했다가도 역배열이죠. 역배열 상태고 61선이 하락의 추세라는 거죠. 61선이 하락의 추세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cross checking을 하면 됩니다. 61선이 상승 추세로 가고 있느냐, 그 다음에 영선을 돌파해 주느냐. 자, 이 여부를 보면 우리가 이 보조지표를 참고를 해서 매매를 할 수가 있죠. 매매하는데 어느 정도 이제 도움을 주는 거죠. 자, 급등이 나오고는 있지만, 자, 61선에 자, 기울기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 올라가고는 있는 거죠. 올라가고는 있고, 자, 매매 타이밍을 여기에서 잡으시면 되죠. 매매 타이밍을 여기서 잡으면 된다. 그 다음에 2에 도달했을 때, 2에 도달했을 때 우리는 고점 매도를 할 수가 있다. 또한 이 추세가 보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 추세가 보면 영선의 기준선 이상에서 이런 이제 추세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추세를 보고 우리가 이제 분할 매도도 가능하고, 아니면 눌렸을 때, 주가가 이렇게 눌렸을 때 이 부분이 유지가 되는 걸 보기 때문에 눌림목 매매도 참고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부분이 아시겠죠? 배열이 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 우리 TPS 같은 경우도 자, 보세요. 자, 이제 61선이 하락이 멈추고 돌아 나온 이 시기 때, 자, 보시면 요 부분에서 영선 돌파를 하고 영선의 기준선 이상에서 1과 2가 나오죠. 그러면 1의 부분에서 다시 이렇게 V자 반등 나올 때 여기가 매수. 자, 여기 나오는 거죠. 0의 기준선을 깨면 매도인데, 우리가 이제 이 기울기를 보라고 했죠. 이동평균선 61선의 기울기 보면 아직까지는 하락의 추세고 0선을 돌파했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하락 추세라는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매매 타임을 잡고 매수를 하고 했다 보면 2에 도달했을 때 같은 경우는 반드시 고점 매도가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61선이 이렇게 돌아 나오는 요 시기 때가 바로 매매 타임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삭 엔지니어링 보면, 자, 61선이 이렇게 이제 상승하는 추세로 가고 있죠. 상승하는 추세에서 parabolic은 이렇게 하락해서 하다가 0선을 이 돌파한 시기 있죠. 이 시기. 이 시기가 매매 타이밍이라는 얘기죠. 자, 2에 도달했습니다. 2에 도달했으면 여기서 매매 타임을 잡고 고점 매도를 한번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도 분할 매도를 해도 되겠죠. 분할 매도를 하고 이 부분이 유지되어 간다고 하면 눌림목에서, 자, 1에 1 이상에서 눌림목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 거를 참고를 해서 매매를 하면 되겠죠. 자, 이게 보시면 0선 돌파했지만 역배열이고 60선이 하락한 부분이고 하락을 멈춘 다음에 여기서 1에, 자, 1이라는 게 이제 플러스가 된 거죠. 제가 보시면 이 부분이 1이라는 게 플러스가 된 거잖아요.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에서 이런 이제 반등이 나온 거죠. 그리고 2에 도달했죠. 2에 도달했을 때 여기가 바로 고점 매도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도 이제 체크를 해보면, 자, 60선이 자, 이렇게 횡보를 하는 부분이고, 여기서 0선을 돌파할 때 매매 시기 2에 도달했을 때 고점 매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좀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가 되시죠? 자, 이런 부분이죠. 자, 이런 부분. 자, 이런 부분 61선이 하락을 멈춘 상태고, 좀 기울기가 상승하는 기울기로 갔을 때 이 부분에서 돌파할 때 매수의 시기 2에 도달했을 때 고점 매도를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분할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기고 이게 지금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눌림목이죠. 이런 게 이제 바로 눌림목이죠.
자, 영선을 돌파할 때 매수의 시기, 2에 도달할 때 분할 매도, 그 다음에 눌림목 있죠. 눌림목에서 다시 1 이상이죠. 1 이상에서 눌림목이 나오고 재상승할 때 요 부분에서 매수, 2에 도달하면 고점 매도. 이해가 되시죠? 자, 보시면 체크가 되죠. 2에 도달했을 때 고점 매도, 분할 매도하고 눌림목 기다렸다가 눌림목 반등 나올 때, 눌림목이 반등 나올 때 또 분할 매수, 또 이제 분할 매도. 자, 이런 식으로 하고 0의 기준선을 깨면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되고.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준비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오늘은 MACD-W4라는 보조지표, MACD와 parabolic을 결합한 보조지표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MACD-W4를 응용한 수식, 그래서 MACD 강도와 parabolic 강도를 이렇게 색깔로 나타내주기 위해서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게, 자, 이 부분에 체크가 되는 거죠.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그래서 수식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